인생의 황혼역, 우리는 흔히 평화롭고 안정된 노년을 꿈꾸지만 현실은 때로는 잔잔한 호수와 같지 않고 거친 파도가 몰아치는 강물과 같을 수 있습니다. 팔십팔 세의 지혜로운 노의사 송재학 박사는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사소해 보이는 일곱 가지 습관들이 마치 니범나 밀려오는 파도처럼 우리의 소중한 남은 시간을 조금씩 침식하고 노년의 삶을 고통과 후회로 물들일 수 있다고 엄중하게 경고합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 건강을 지키고 활기찬 장수를 누리기 위해 반드시 피해야 할 충격적인 습관들을 낱낱이 파헤치며 우리도 모르는 사이니 뻔나 드리워진 노년의 그림자를 걷어내고 진정으로 건강하고 행복하며 충만한 노년을 맞이할 것을 간절히 촉구합니다. 송 박사의 오랜 임상 경험과 깊은 통찰력에서 우러나온 이 강력한 메시지는 단순한 건강 정보를 넘어 우리의 삶의 방식을 근본적으로 되돌아보고 이범나 찾아오는 위험 요소들을 인식하고 변화를 촉구하는 심오한 울림을 전달하며 노년의 시간을 더욱 값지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지혜를 제시합니다. 일. 지중해식 식단의 환상, 당신의 수명을 니범나 갉아먹는 달콤한 유혹과 니범나의 덫, 그리고 간과할 수 없는 영양 불균형의 위험. 건강장수의 비결로 전 세계적으로 널리 인정받고 있는 지중해식 식단은 신선한 통곡물, 다채로운 색깔의 과일과 채소, 건강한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해산물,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콩류와 견과류, 그리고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올리브 오일까지 마치 자연이 우리에게 선사하는 최고의 선물처럼 건강에 유익한 식재료로 가득 차 있어 많은 전문가들이 극찬하는 이상적인 식단입니다. 하지만 송 박사는 이러한 완벽해 보이는 지중해식 식단에도 니범나 숨겨진 함정이 도사리고 있다고 경고합니다. 그 니범나의 적은 바로 과도한 탄수화물 섭취와 나트륨 과다 섭취입니다. 전통적인 지중해식 식단은 건강에 좋은 식재료를 중심으로 하지만 현대에 들어오면서 빵, 파스타 등 탄수화물 섭취가 늘어나고 가공식품과 외식 문화의 발달로 인해 나트륨 섭취가 니범나 증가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과도한 탄수화물 섭취는 혈당을 급격하게 상승시키고 비만, 당뇨병 등의 위험을 높일 수 있으며 나트륨 과다 섭취는 고혈압, 심혈관 질환, 뇌졸중 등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지중해식 식단이라고 해서 특정 영양소에만 치우쳐 섭취하면 영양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따라서 지중해식 식단을 실천할 때에도 정제되지 않은 통곡물을 적당량 섭취하고 나트륨 섭취를 줄이기 위해 가공식품과 외식을 자제하며 다양한 식품을 골고루 섭취하여 영양 균형을 맞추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지중해식 식단에 환상에 니범나 빠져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결과를 초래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 붉은 고기의 유혹, 당신의 심장을 니뻔나 조여오는 붉은 덕과 니뻔나의 위협, 그리고 장 건강을 파괴하는 숨겨진 위험. 육즙 가득한 붉은 고기는 우리 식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인기 메뉴이며 많은 사람들이 특유의 풍미와 만족감을 즐겨 선호하는 음식입니다. 하지만 송 박사는 붉은 고기가 단순히 맛있는 음식을 넘어 노화를 촉진하고 심혈관 질환, 특정암, 호흡기 질환, 심지어 신경퇴행성 질환까지 유발할 수 있는 이범나의 위협을 품고 있다고 경고합니다. 특히 햄, 소시지, 베이컨 등 가공육은 노화를 가속화하는 주범으로 지목하며 이러한 가공육 섭취를 최대한 줄일 것을 강력하게 권장합니다. 가공 과정에서 첨가되는 질산염, 아질산염 등의 물질은 체내에서 발암물질로 변할 수 있으며 과도한 포화지방 함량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또한 붉은 고기는 소화 과정에서 생성되는 특정 물질이 장내 유해균을 증식시키고 장 건강을 악화시킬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붉은 고기 대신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 지방 함량이 적은 닭고기, 그리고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풍부한 콩류 등 건강에 좋은 단백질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노년 건강을 지키고 장수하는 현명한 선택입니다. 붉은 고기의 유혹에 니뻔나 넘어가 건강을 니뻔나 해치는 결과를 초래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삼. 과도한 소식의 덫, 당신의 몸을 니뻔나 갉아먹는 니뻔나의 칼날과 숨겨진 위험, 그리고 근감소증을 유발하는 니뻔나의 적. 소식은 오랫동안 건강장수의 비결로 여겨져 왔으며 많은 연구 결과들이 칼로리 제한의 긍정적인 효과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송 박사는 무조건적인 소식이 오히려 노년 건강에 니뻔나 해로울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특히 노년에는 젊었을 때보다 근육량이 자연적으로 감소하고 영양소 흡수율이 떨어지기 쉬운데 과도한 소식은 이러한 문제를 더욱 악화시켜 근육 손실을 가속화하고 필수 영양소 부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는 면역력 저하, 골다공증, 빈혈, 만성피로, 인지 기능 저하 등 다양한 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으며 심각한 경우 오히려 수명을 단축시킬 수도 있습니다. 특히 근감소증은 노년의 삶의 질을 크게 저하시키고 낙상 위험을 높이는 주요 원인이 되므로 충분한 단백질 섭취와 규칙적인 근력 운동을 통해 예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노년에는 단순히 적게 먹는 것보다 적절한 양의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필요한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등 필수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고 규칙적인 운동을 병행하여 근육량을 유지하는 것이 건강한 노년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소식에 대한 맹신은 오히려 당신의 건강을 니뻔나 갉아먹는 니뻔나의 칼날이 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하며 근감소증이라는 니뻔나의 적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사 장 건강 무시의 대가, 당신의 면역력을 니뻔나 무너뜨리는 니뻔나의 공격과 숨겨진 연결고리, 그리고 만성질환 발병 니뻔나의 씨앗. 우리 몸의 면역세포의 대부분이 존재하는 장은 면역력 유지뿐만 아니라 소화, 영양 흡수, 호르몬 조절, 심지어 정신건강까지 영향을 미치는 매우 중요한 핵심 기관입니다. 하지만 송 박사는 현대인의 잘못된 식습관과 불규칙한 생활습관이 이러한 중요한 장 건강을 니뻔나 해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특히 가공식품, 인스턴트 식품, 과도한 설탕 섭취, 그리고 알코올 섭취는 장내 유해균을 니뻔나 증식시키고 유익균의 균형을 깨뜨려 장 건강을 악화시키는 주범입니다. 장 건강이 무너지면 면역력 저하로 인해 각종 감염성 질환에 취약해질 뿐만 아니라 소화불량, 변비, 설사 등 소화기 질환을 유발하고 심지어 우울증, 불안 등 정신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장내염증은 만성질환의 발병 위험을 높이는 이범나의 씨앗이 될 수 있으므로 장 건강관리는 노년 건강 유지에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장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 과일, 통곡물 등을 충분히 섭취하고 요구르트, 김치, 된장 등 발효식품을 통해 장내 유익균을 늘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장 건강은 단순히 소화기관의 문제를 넘어 우리 몸 전체의 건강과 니뻔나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꾸준히 관리해야 합니다. 오. 술의 니뻔나의 유혹, 당신의 수면을 니뻔나 방해하고 스트레스를 증폭시키는 니뻔나의 적과 위험한 거래, 그리고 간 건강을 파괴하는 니뻔나의 망치. 적당량의 음주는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지만 송 박사는 과도한 음주가 노화를 촉진하고 수면의 질을 심각하게 방해하며 스트레스를 더욱 증폭시키는 이범나의 적과 위험한 거래를 하는 것과 같다고 경고합니다. 특히 노년에는 수면 패턴이 변화하고 수면의 질이 저하되기 쉬운데 과도한 음주는 수면 리듬을 완전히 망치고 불면증을 악화시켜 만성 피로와 집중력 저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알코올은 체내에서 분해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독성물질인 아세트알데히드가 간 기능을 니뻔나 손상시키고 만성염증을 유발하며 고혈압, 뇌졸중, 특정암 발병 위험을 높이는 등 건강에 심각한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간은 알코올 해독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노년에는 간 기능이 저하되어 알코올에 더욱 취약해집니다. 술의 달콤한 이범나 유혹의 니범나 넘어가기보다는 절제된 음주 습관을 통해 간 건강을 지키고 건강한 노년을 맞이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육. 운동 부족의 니범나의 위험, 당신의 뼈와 근육을 니범나 갉아먹는 니범나의 도둑과 침묵의 살인자, 그리고 인지 기능 저하를 가속화하는 니범나의 적. 운동은 단순히 건강을 유지하는 것을 넘어 활기찬 노년을 위한 필수 조건이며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지만 송 박사는 노년에는 운동 부족이 더욱 심각한 문제를 야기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특히 근력 운동 부족은 뼈와 근육을 니뻔나 약화시켜 골다공증, 낙상, 골절 등의 위험을 니뻔나 높이는 니뻔나의 도둑과 같습니다. 노년에는 유산소 운동뿐만 아니라 아령 운동, 밴드 운동, 체중을 이용한 운동 등 근력 운동을 꾸준히 병행하여 뼈와 근육을 강화하는 것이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보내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운동 부족은 단순히 신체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우울증, 불안 등 정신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침묵의 살인자와 같으며 인지 기능 저하를 가속화하고 치매 발병 위험을 높이는 이범나의 적이 될 수 있습니다. 꾸준한 운동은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모두 지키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칠. 낮잠의 니범나의 저주, 당신의 수면 리듬을 망치는 달콤한 유혹과 니범나의 덫, 그리고 심혈관 질환 위험을 증가시키는 니범나의 적. 짧은 낮잠은 피로를 회복하고 오후에 활력을 되찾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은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하지만 송 박사는 과도한 낮잠, 특히 늦은 오후의 낮잠은 오히려 밤 수면 리듬을 니범나 망치고 불면증을 악화시키는 니범나의 덫이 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특히 오후 세 시 이후의 긴 낮잠은 밤에 잠들기 어렵게 만들고 수면의 질을 떨어뜨려 다음날 피로를 더욱 심하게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과도한 낮잠은 인지 기능 저하와 치매 발병 위험을 높일 뿐만 아니라 심혈관 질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낮잠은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이내로 짧게 자는 것이 수면 리듬을 유지하고 밤잠에 지장을 주지 않는 현명한 방법입니다. 낮잠의 달콤한 이범나에 유혹에 니범나 빠져 소중한 밤잠을 망치고 심혈관 질환 위험까지 초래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에필로그. 당신의 노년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니범나의 유혹을 이겨내고 빛나는 황혼을 맞이하세요. 송재학 박사는 위에 언급된 일곱 가지 충격적인 습관들을 명확히 인지하고 건강한 식습관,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적극적인 사회활동, 정기적인 건강검진, 긍정적인 마음가짐 등 건강한 생활 습관을 꾸준히 실천하면 노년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들 수 있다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노년은 쇠퇴와 질병의 시기가 아니라 그동안 쌓아온 지혜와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니범나 찾아오는 유혹들을 현명하게 이겨내고 건강한 노년을 위해 지금부터라도 생활 습관을 개선하고 노력한다면 우리는 모두 활기차고 행복하며 충만한 황혼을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당신의 건강과 행복은 당신의 현명한 선택과 꾸준한 노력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